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일 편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일 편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아멘. 우리가 어제 그 팔 절 상반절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다윗이 백사십일 편 시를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그의 결단과 간구를 이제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 앞에 팔 절 상반절은 다윗의 두 가지 간구, 아, 결단이었다고 그랬죠. 첫 번째는 뭐냐면 그의 눈을 항상 하나님을 향하겠다, 하나님께 향하겠다. 두 번째는 자신의 영혼을 오직 하나님께만 피하겠다. 나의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 안에 있다 라고 이렇게 결단하고 선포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여러 선택지 가운데 한 분이 아니라 오직 한 분, 오직 한 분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유일한 하나님, 유일한 피난처, 유일한 구원, 유일한 복이라고 아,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죠. 우리도 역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유일한 하나님이 아, 되시고 또 하나님도 우리에게 유일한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팔 절 그 하반절에 보면 이제 다윗의 간구가 나옵니다. 다윗의 간구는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어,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말라. 이게 이제 가난한 대로 또는, 또는 뭐 곤고한 대로 또는 뭐 이렇게 연약한 대로 그런 뜻이겠죠. 이 빈궁한 대로를 어, 이렇게 번역하는데 다른 어, 성경들에 보니까 이게 벌겨 벗겨져서 또는 비천한 대로, 이 또 빈궁한 곳을 죽음이라고 이렇게 번역한 성경도 있습니다. 또 죽음 말고도 영어 성경에는 조금 어, 좀 이게 재밌다고 그럴까 이는 그렇지만 좀 우리가 에, 이런 단어일까라고 생각했던 어, 단어들이 있었는데 난민이라는, 어, 난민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어요. 또 하나는 무방비인 상태, 그러니까 어떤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것이 아무것도 없는 어, 그런 어, 이제 광활한 곳, 뭐 이런 뜻, 뜻으로 어, 번역을 했습니다. 여기에도 보면 아, 이제 버리다, 아, 이렇게 떠나다라는 말이 아, 히브리어로는 아라라는 말인데, 여기에서 이게 명령형으로 사용됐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윗이 일 절부터 쭉 보면 명령한 단어들이 있는데, 그게 하나님 앞에 막 적극적으로 자기가 높다는 의미에서 이걸 하라 저걸 하라 이것이 아니라 지금 자기의 그 다급한 심정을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그랬죠. 여기에서도 이 버리다, 떠나다라는 말을 이게 아라라는 말인데 이게 삼 인칭 명령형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명령형은 이 인칭 명령인데 여기에서는 아, 뭐 저시브라고 그래서 영어로는 저시브라고 그래서 이게 이 삼 인칭 명령형으로 사용됐어요. 이 창세기 창조 기록에 나와 있는 그런 명령형인데 좀 독특한 명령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아, 지금 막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께 아, 피난처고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구원이시고 라고 이야기하고 삼 인칭으로 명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명령하는 겁니까? 하나님한테 명령하는 거죠. 자, 자기에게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니까 그게 다윗에게 있어서 이 인칭이든지 삼 인칭이든지 그것은 오직 하나님이신 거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나를 떠나지 마십시오. 나를 이렇게 난민처럼 <clears throat> 버려두지 마십시오. 라고 노래하고 있어요. 이 시를 보니까 다윗이 지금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어요. 다윗이 두려워하고 있는 게 뭔가? 사업에 실패하고 또는 건강을 잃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소외당하고 뭐, 뭐 왕따당하고 이러는 것이 <clears throat> 다윗에게 있어서 두려움이 아니라 다윗에게 있어서 두려움은 뭐냐면요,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당하는 것, 또 하나님의 도움이 손길이 끊어지는 것. 그래서 그가 하나님을 잃어버린 난민이 되는 것, 믿음의 난민이 되는 것. 여러분은 난민들이 어떻습니까? 어, 뭐 이렇게 유럽으로 가기 위해서 북아프리카에서 뭐 배 타고 막, 아, 아, 수십 명이 이렇게 타고 오다가, 아, 배가 침몰돼가지고 수십 명이 죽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또 유럽 안에서 뭐 시리아 난민들, 이 난민들이, 어, 그들이 왜 난민이 되는가요? 그들을 보호해줄 장치, 정부, 그 사람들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여기도 뭐 남미에서 많은 올라오는 그 카라반들이 정부에서 자기를 보호해 줄 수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지금 쿠바에서도 전기가 끊어지고 뭐, 어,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물이 없고 그러니까 난, 뭐 난동이 나고 그렇다는데, 이게 바로 정치적인 난민, 또 자기를 지켜줄 수 없는 그냥 그 믿음의 난민들이 되어버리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당한 난민이라면 여러분, 이거는 정말 다 잃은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비록 우리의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족한 거예요. 그분이 다 책임져 주실 것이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계시다면 아직 끝나지 않은 거예요. 이게 다 끝난 것처럼 보이는데 끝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분으로 말미암아 다시 우리가 회복의 길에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어, 다윗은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믿음의 난민을 만들지 마십시오. 하나님, 나를 외면하지 마시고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십시오. 두 번째 구절에 다윗의 두 번째 간구가 있습니다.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지금 <clears throat> 어, 다윗이 두 번째 간구는 나를 지켜주세요. 어, 그런 말이에요. 그런 간구입니다. 여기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지키다라는 말이 명령형이에요. 명령형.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나를 꼭 지키라는 그런 다윗의 갈급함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여기 어, 보면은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실은 올무들, 함정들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다 복수지요. 아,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이건 내 원수들, 악한 자들 이 얘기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 나를 어, 하, 잡으려고 함정들을 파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악한 자들의 공격이나 도전이요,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윗의 인생 가운데서 이렇게 쭉 저희가 뭐, 어, 지지난, 지지난주부터도 이렇게 쭉 나눠봤지만, 다윗의 인생 가운데서 좀 평안한 날이 있을까? 뭐 외적들로부터, 외부로부터의 공격, 또 그 이방인들과의 싸움, 그리고 자기 집안, 자기 아들들의 싸움, 뭐 이런 여러 가지 인생의 굴곡들을 다 겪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으로 악한 것들의 도전이나 그들의 유혹들, 이런 어, 공격들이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속하여 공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악한 것들의 공격이 지속하여 있으니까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함께함이 지속해야 되는 거죠. 지속해야 돼요. 그래야 그럴 때 온전히 그 악한 것들의 공격과 도전을 이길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돕지 않으시면 그렇게 우리가 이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악인들의 공격도 쉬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또한 쉬지 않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그렇잖아요. 내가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 이런 일들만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의 도우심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 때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니에요. 악한 것들의 도전이 있을수록 하나님의 도우심도 지속하여 있는 거죠. 흔들림이 없이 변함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런, 어, 올무나 함정들, 아, 덫들, 그것에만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 상황 앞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과 함께, 아, 그 어려움을 이겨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이 악한 것들의 도전과 공격, 이 함정들, 이 올무를 어떻게 이길 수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함정과 올무가 어디에 있어요? 우리 앞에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그 함정들, 그 올무들을 향해 나가는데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발과 길에 빛이 되면 그것을 능히 이길 수가 있는 거죠. 아, 여기에 올무가 있구나. 아, 여기에 함정이 있고 여기에 덫이 있구나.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에 등불 삼지 않고 나갈 때 여러분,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그곳은 바로 위험한 곳이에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 하시지 않는 곳, 그곳은 바로 그곳이 위험한 곳이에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에 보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러 갔던 제자들이 기도하지 못하고 계속 졸며 잘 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라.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올무와 그 함정들을 이길 수 있는 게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악인들의 공격이 언제 어떻게 우리를 공격하고 침범할지 모르니까 우리가 기도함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기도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무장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빛을 삼고 등을 삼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분의 은혜와 그 능력으로 우리가 무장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합니다. 권면을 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곰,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기도하라. 말씀으로 무장하라. 성령의 검을 가지라. 이게 바로 바울이 그 에베소 교회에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의 말씀이에요. 경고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지 않고서는 악한 것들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악한 것들의 도전이 얼마나 심하다는 것을 이 바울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권면한 거예요. 너희들이, 너희들이 생각으로, 경험으로, 너희들의 힘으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전혀 그럴 수 없어. 성경 전체에 악을 이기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함께 할 때 그 악을, 그 도전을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앞에 분명히 이런 올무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함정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잘 이기셔야 돼요. 잘 이기셔야 돼요. 어제 <laughs> 지금 이제 엘바에가 아직도 뭐 서류 준비하느라고 수업을 다 못하고 있어요. 또 어제 또 가서 저희 또 복지법인 서류를 이렇게 내면서 어 보니까 또 서류 하나가 또, 아, 갱신이 안 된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저희 태권도 교실은 이제, 어, 사용 안 하는 날에는 다른 수업이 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 이 교실을 계속해서 쓸 수 있냐 그랬더니 자기네들하고 이제 엠오유를 맺자는 거예요. 근데 그 서류가 돼야 되니까, 아, 이게 그 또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무겁게 왔어요. 또 자동차 보험 갱신하러 어제 은행에 갔는데 여기 다 번호 받고 들어가서 번호대로 하잖아요. 아, 근데 이 번호를 나를 빼고 그 다음을 두 명이나 부르는 거죠. 근데 이, 그 자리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서 그냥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냥 이게, 야, 이 나라에서, 어, 산다는 게 이런 거구나. 또 다시 한번 느끼는 거죠. 참 마음이 무거웠어요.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그냥 어제는 안 하고 그냥 나왔어요. 이걸 사람 보는 눈앞에서 이렇게 하는구나. 번호를 보여줬는데도 아니라고 그러고 다른 사람을, 어, 부르고 이러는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 환경, 저희가, 제가 지금, 어, 있는 상황이 이런 상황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만 또 다른 사업을 하시거나 또 뭐 여러 가지, 어, 뭐 사람들을 만나거나 하는 일들이 더 잦으신 분들은 이런 일들이 더 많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한순간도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고 있지 않으면 그 마음이 계속 상해요. 계속 상해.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야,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돌아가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서 그분의 은혜를 구하고 또 다시 시작하고 시작하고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온전히 세워지고 악한 것들의 도전과 올무나 공격 앞에서도 능히 승리하는 그 복이 여러분 앞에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마음 상하지 마시고 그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시 회복되고 털털 털고 다시 일어나서 다시 시작하고 다시 회복되고 다시 강건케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우리 로뎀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뎀교회를 통해서 그 지역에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희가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사역을 위해서 그곳에 지금 현재 로뎀교회 옆에 나온 집을 구입해서 거기서 이제 장기적으로 사역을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서류 작업을 위해서 집주인에게 서류를 좀 달라 이렇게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성도님들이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정을 가지고 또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함께 동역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검정고시 학교와 기술학교를 위해서 땅을 구입했는데 이제 설계와 건축 또 운영에 관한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이제 저희가 땅을 고르고 어, 벽을 세우는데 어, 또 돈이 들어가 먼저 일 차적으로 어, 재정이 들어가게 되는데, 아니 이런 부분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오늘도 섬기고 기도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단체와 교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제 윤천석 선교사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잘 들어갔냐고 이렇게 했더니 어, 답이 왔더라고요. 전기가 그동안에 안 들어오다가 들어왔고 또 뭐 그런다고 그래요. 그래서 야, 참, 아, 지금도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지만 또 그런 나라가 있구나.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사역 잘 마치고 또 복귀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올무와 함정과 그 악한 것들의 도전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말씀과 기도로 더욱 든든히 세워지는 하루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간구를 어, 나눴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어, 이 하나님이 외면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의 난민이 되지 않기를 간구했습니다. 아무도 보호해 줄 사람이 없고, 아무도 함께할 사람이 없고, 아무도 의지할 곳이 없는 그런 믿음의 난민, 하나님으로부터의 난민이 다윗에게는 가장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늘 하나님께 피하기를 원했습니다. 또 악인들의 끊임없는 공격과 도전과 함정과 올무 앞에서 하나님이 도우실 것을 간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도전을 자기 스스로 이길 수 없음을 다윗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이런 수많은 도전과 올무와 함정과 공격 앞에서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등불 삼게 하시고, 또 철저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은혜로 이 도전들을 이겨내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여 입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가지고 성령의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시고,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더욱 강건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